이재명 후보 캠프에서요, 우리가 집권을 하게 된다면, 홍 본부장님, 기재부의 기획재정부의 예산 편성권을 대통령실로 가져오는 그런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저희 티비조선의 취재였고, 어, 아직 이재명 후보 측에서 또 반론이나 사실이 아니라는 오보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단 국민의힘 반응부터 살펴보시죠.
사 년 중임제 개헌은 안 하면서 국회가 그 예산을 늘릴 수도 있도록 개헌하겠다는 이유는 왜 우리 헌법이 국회는 예산을 늘리지는 못하도록 해놨냐면요. 그렇게 돼버리면 입법과 행정의 경계가 사라집니다. 행정부가 예산을 편성하고 입법부가 그것을 심의함으로써 이 균형을 이루고 있는데, 국회의원들이 다수가 됐다라고 해서 다수당이 예산안을 마음대로 편성할 수 있다라고 하면 아무리 어, 행정부가 있어도 어떤 정부가 있더라도 그냥 다수당이 어, 여당처럼 마음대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부를 운영할 수 있는 행정권과 행정부의 행정권한과 어, 예산 편성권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것을 국회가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그 민주당이 그 다수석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도 마음대로 하겠다는 뜻이죠.
송 본부장님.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집권하게 되면 지금 다수당 거느린 대통령이 되고 입법권 또 뭐 사법권 얘기도 국민의힘에서는 하죠. 이제 헌법재판관도 또 두 명 지명하게 될 것이고 행정권에 의해서 이제 나라 돈까지 좌우하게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역대, 역대 진보 정권에서, 진보 정권에서 어떤 이제 정책을 그 펴려고 할 때 특히 포퓰리즘 같은 정책을 많이 그 구사를 하지 않습니까? 진보 정권에서. 그때마다 그 어떤 그 예산 담당 부처와 부딪혔어요. 좀 그 갈등을 겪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그래서 그것을 어, 대통령실에서 다 그 예산을 하겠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 전에 기획예산처가 있었고 어, 재정경제부가 있었는데 그것을 합쳐서 기획 어, 그 기재부로 만들면서 예산실이 그 따로 있어요. 그 예산실을 대통령 직속으로 가져가겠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어, 헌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파면 선고를 하면서 어떤 부분을 지적을 했냐면은 이 민주당도 예산 문제에 대해서 좀 무리한 게 그 있었다고 하면서 사상 초유의 감액 예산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액 예산을 예결에서 통과를 시켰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위기감을 느꼈을 수도 있다. 이 부분까지 헌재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예산을 그렇다면 아예 이 국회에서 그 그 어떤 그러니까 정부에서 저 편성을 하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실에서 편성을 하겠다는 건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 과거에 예산 그 부서와 서로 충돌을 했던 충돌했던 그것도 원, 원천적으로 없애버리고 없애고 특히 정액 예산은 지금 그 정부에서 인정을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예.
국회 스스로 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정액 예산까지도 대통령실에 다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이것은 그 어떤 총재의 견제 장치가 없어지는 거죠. 대통령실에서 이 일종의 포퓰리즘 법안이나 국가 재정에 큰 부담을 주는, 국가 재정에 부담을 줄까 봐 진보 정권에서도 예산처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계속 제동을 걸었었어요.
네.
그런데 그 장치를 지금 없애버리겠다고 하는 것은 무소불위의 그 지금 대통령 권한이 너무 과다하다고 해서 그 권한 축소가 지금 논쟁이 되고 있는데 그 오히려 대통령 권한을 더 늘리는 그런 상황으로 가려고 하는, 하는 것이죠.
예.
저 정책을 그대로 추진을 한다면.
예. 제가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입할 때도요. 당시 이제 김동연 경제부총리가 문재인 청와대에서 어떤 예산이나 추경이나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하자라고 했을 때 재정 건전성을 들어서 아, 이건 안 됩니다라고 반대를 해, 해서 막혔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많이 봤는데 구장 어, 조현삼 부위원장님, 기재부에서 <coughs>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인지 보시죠. 그동안 기재부가 재정 건전성 등을 이유로 정권이 원하는 대로 추경을 하지 않았더니 이제 그 예산 편성권 권한을 직접 가져가겠다는 거냐 하면서 사실상의 보복이다, 이런 얘기까지 해요. 기재부에서. 어떻게 말씀 주실까요?
보통 우리가 기재부라고 하면 모피아라는 표현도 많이 하죠. 기재부 관계, 어, 기재부 어, 공, 고위 공무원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일종의 한 일종의 패거리, 세력 같은 것이 결합되어 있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들은 보통 재정 건전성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앞서 지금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예산 편성권은 행정부에게 있다고 했잖아요. 행정부의 수반은 누굽니까? 대통령이에요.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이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예산 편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예산 편성은 어, 대통령이 추구하는 정책과 방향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라고 한다면 저는 뭐 예산 편성과 그런 집행과 관련해서는 뭐 대통령의 의중도 충분히 반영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기획예산처라든가 재경, 어, 기재부를 분리, 재경부를 분리하는 것 자체는 과거에도 있었던 부분입니다. 과거에도 기획예산처가 별도로 있었죠. 이것이 지금 대통령실 산하로 갈 것인지 총리실 산하로 갈 것인지 정해진 바는 아닙니다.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검토를 하는 것이고요. 재정 건전성과 정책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도 하나의 방안과 대안이 될 수 있다. 라는, 라고 생각을 하고 검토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구자현 변호사님. 우리가 다음 주제로 이제 한덕수 대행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민주당에서 얘기를 하는 게 정치와 관료가 쓰는 근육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예산을 편성하고 재정 건전성을 따지고 이런 것들은 공무원들의 전문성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정치가 가져가겠다, 대통령실이 가져가겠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마치 뭐 어떤 뭐 정권이 추진하고 싶은 그런 절, 그런 정책들, 이게 소위 이제 포퓰리즘으로 비판받을지언정 그건 견제 장치 없이 이렇게 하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현대 민주주의의 핵심은 견제와 균형이거든요. 그 견제와 균형은 여야의 견제와 균형뿐만 아니라 삼권 분립, 그리고 다시 행정부 안에서도 견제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방금 앵커님 잘 말씀하셨듯이 문재인 정부 때도 김동연 부총리 때 그런 다툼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다시 또 그 뒤에 홍남기 부총리하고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전문가가 보기에 이러면 빵꾸 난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기획재정부를 공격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 예산이 남아돌면 기획재정부 공무원들이 챙겨가서 뭐 집에 가서 씁니까? 음. 국가 이 시책 이게 잘못되면은 나라 전체가 장기적으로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 행정부 안에 몸담고 있으면서도 이건 정말 아니 되옵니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마저도 입을 봉쇄하겠다라는 거는 헌법 개정을 통해서 대, 제왕적 대통령제의 힘을 빼겠다라는 거랑 완전히 역행하고, 이재명 후보는 정말 대통령이 되고 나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겠다. 국회도 장악하고 견제도 없고 삼권 분립도 무너진 것 같은데 행정부 내에 그 미약한 견제마저도 없앤다?
아,
이거는 그럼 견제 장치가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 경선이라고 하지만 구십 퍼센트 지지율 나와버리죠. 이제 그 안에서는 정말 나는 짬뽕이라고 손들 사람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냥 이재명 대표가 정하면 정하는 대로 가는 거고, 이 상태에서는 포퓰리즘이 이제는 활개칠 수밖에 없다.
음,
그리고 또 반대로 야당에게는 정말 족쇄를 채우는 게 됩니다. 의원들이 자신의 지역구를 위해 가지고 어떤 예산 편성이나 이런 거 할 때 기재부하고 논의를 많이 해야 되죠. 이젠 대통령실 눈치 봐야 돼요. 이재명 대표 눈치 봐야 돼요. 다 자기 아래로 두는 겁니다. 이거를 그대로 둔다? 이걸 그대로 공약으로 내세울 수 있는가? 이건 민주주의에 대한 시스템을 조금도 이해하지 않는 게 확연히 보일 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망가뜨리겠다라는 거에 다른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